네, 사장님 오늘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좀 멀었지만 그래도 사장님 또 유튜브 보고 해주셔서, 예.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시면 <laughs> 한마디 해주시면.
네.
예.
오늘 두 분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사장님하고 또 기사님이 오셨는데, 예, 참 멀리서 오셨어요. 참 이것저것 지켜보고 했는데 정말 성심성의껏 해줘서 감사드리고요. 하여튼 여름에 더운 날 어, 에어컨 쓰는데 항상 사, 어, 사장님 생각하면서 사용하도록 해보겠습니다.
아, 예.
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저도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. 안녕히 계십시오.
네.
가보겠습니다. 예. 안녕하세요, 굳뉴스입니다. 여기 이제 요 고객님은 저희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설치를 요청을 하셔서 제가 여기 충, 충청도에요. <laughs> 멀지만 한번 와봤습니다. 와봤고 여기 오늘 설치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의뢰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어, 여기 지금 구조가 그렇게 썩 일단 설치기사님 기준에서 편치는 않아요. 이런, 이런 거 이제 치우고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쪽 위쪽으로 저는 타공을 해서 벽걸이니까 이쪽으로 하면 여기에는 미리 뚫려 있는 구멍이 있는데 요 밖으로 보면 저렇게 옆집에 배관 나간 게 보이죠?
네.
저 구멍으로 빼서 작업을 할 거예요. 예. 여기 또 중요한 게 저희가 견적 볼 때 이렇게 배관 나갈 길만 봐야 되는 게 아니라 물도 갈 곳을 찾아야 돼요. 지금 여기가 데크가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깔려 있는데 보면 우수관이 저기 있는 것 같아요.
예. 세탁기
세탁기 쪽으로. 그러면 아마 이쪽에서 물호수가 내려오면 상당히 긴 구간을 제가 저기까지 우수관까지 타고 가는 일안이 있고요. 그리고 또 한 방법은 이 아래로 빼는 방법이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저 아래로 빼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, 아래로 뺀 집이 한 두 집 정도, 보일러 연통 위에 이제 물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나중에 민원의 소지는 좀 있는데, 사실 우리가 비 오면 비 맞아도 절로 물이 들어가는 부분은 아니라서 상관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배수를 좋게 하려면 일로 빼는 게 좋을 것이고, 그게 아니다, 나는 남한테는 절대로 피해를 줄 수는 없다 하면 일로 빼야 되는데, 이럴 때 저는 그냥 고객님께 여쭤봐요. 그래서 선택은 고객님이 하시게 하고 어떤 문제가 생길 소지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알려드리는 게 좋아요. 근데 사실 저도 이쪽으로는 잘 안 빼는 스타일이에요. 왜냐하면 바람에 날려서 또 어디 창문으로 이렇게 들이치고 그러면 밑에 집에서 연락 오거든요. 그래서 거의 저는 조금 길더라도 이걸 권해요. 내 집안에서 해결을 해야지 문제가 없거든요. 네. 이런 거를 견적 보는 단계에서 확실하게 해주세요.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없습니다. 예.
이렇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거 치우고만 하면은 어렵지 않아요. 마음 먹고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작업이니까. 네, 만약에 제가 영상 안 찍고 설치만 한다고 그러면 요거는 진공까지 포함해 갖고 두 시간 정도면 작업은 다 끝나요. 네, 영상을 찍으면서 하니까 조금은 더 걸리겠죠. 네, 일단은 작업 한번 해볼게요. 여기 타공 위치가 약간 몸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 위치인데요. 높이상으로는 제 어깨 위 타공은 아니에요. 이 정도 높이에서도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단스가 있는 걸 한 발로 밟을 건데, 이 테레비 장식장이요. 이렇게 유리가 깔려 있는 걸 밟으실 때는 체중을 전부 다 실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조심해서 이렇게 한 발만 살짝 얹어 놓고 몸이 편할 수 있는 자세까지 가신 다음에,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쪽 팔을 이용해서 여기 벽에다가 약간 힘을 줘서 기대요. 이 상태에서 처음에 흔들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길 잡고, 길 잡은 다음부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 쓱 밀고만 가면 되니까요. 자세가 편하지 않은 위치라 타공이 쉽지는 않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예 확실하게 하시려면 얘를 빼고 하시면 좋은데, 지금 공간이 얘를 또 빼고 놓을 데도 딱히 없으니까 그냥 이 정도로 해서 요거 한 방만 뚫으면 되니까 한 십 분에서 이십 분만 <laughs> 고생하시면 돼요. 이 결국에는 배수를 이쪽으로 해서 데크를 밑으로 호수를 넣기로 했는데, 제가 초경으로 뚫어봤는데 좀 두꺼워서 잘 안 뚫려서, 이게 저번에 멀티커터기 하나 샀거든요. 이 아임삭에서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. 저는 이 배터리가 많아서 그냥 이거 사봤어요. 근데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럴 때 쓰기 좋아요. 이렇게 해서 뚫으면 되거든요, 그냥. 이제 타공도 다 끝나고 물호수는 이렇게 그냥 데크 밑으로 넣기로 했어요. 그래서 다 뜯어갖고 밑으로 넣고, 어, 여기가 이 구멍을 통과해서 저희 저 밑에 구멍으로 넣어야 되는데, 저 밑에 구멍이 원래 그런 구멍이 아니라 안에 철조망 있는 좀 그런 구멍이에요. 이렇게 위에서 덮어져 있어서 물은 안 들어와서 좋은데, 이럴 때는 배관이 지금 오 미터거든요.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넣고 나머지 뒷부분은 여기서 이렇게 넣을 거예요. 전부 다 이렇게 해서 통과를 하게 되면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배관이 통과하는 구멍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럽고 찢어지고 그럴 가능성이 많으니까 전 일로 한 방, 일로 한 방 이렇게 쑤셔서 작업을 할 거예요. 네. 이렇게 하시면 조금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자, 이제 진공 잡고 있는 중이고요. 이게 자, 신제품 벽걸이라 빨리 잡혀요. 지금 뭐 잡기 시작한 지 삼 분도 안 됐어요. 지금 일 점 팔 토로 이렇게 막 쭉쭉 떨어지잖아요. 신제품은 증발기가 깨끗하기 때문에 진공의 속도가 그렇게 많이는 안 걸려요. 이렇게 점점 떨어지죠. 중간에 올라가는 현상은 피팅에서 미세하게 새거나 하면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그래도 계속 밑으로 떨어지는 건 괜찮아요. 그럴 때는 피팅을 한 번 더 쪼아주면 괜찮아요. 자, 이제 진공 작업 시작한 지 한 십 분? 십 분 안 된 것 같아요. 근데 백사십 미크론이면 영 점 일사 토로 정도 되는 거예요. 자, 근데 여기서 제가 진공을 계속 안 잡고 밸브를 잠가 볼 거예요. 어떻게 되나 한번 보세요. 자, 자, 영 점 일사 토로에서 잠근 거예요. 지금 잠깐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게 뭐냐 하면 볼밸브 안에 있던 공기가 들어가 갖고 그게 평압이 맞아지는 시간 동안 다시 내려간 거예요. 근데 신제품 벽걸이는 이 정도면 한 시간 안에 일 토로 미만으로 떨어지거든요. 근데 영 점 오 토로에서 잠그면 일 토로 넘어가요, 거의. 지금 외기 온도가 십사 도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온도계 켠지 얼마 안 돼 갖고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, 시험 가동 막 이제 시작한 거고, 자, 가스 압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, 네, 이게 기계가 한 그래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어느 정도 돌아서 정상적인 사이클에서 요 압력이 몇인지 확인을 해 두시는 게 좋아요. 십일 도 정도 나오는데, 그러면서 실내에도 온도계 하나 꽂아 놓고 토출 온도 몇 도 나오나 보는 거예요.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. 요즘 인버터는 육 도에서 구 도 정도 나오면 된다고. 근데 얘는 인버터는 아니고 정속형이에요. 이제 사백십 가스를 사용하는 정속형인데, 그래도 한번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. 새 거니까 또 새 거를 내가 설치해 놓고 기계를 시험 가동을 했을 때 온도가 몇 도 나온다는 그런 기준이 확실하게 있으면 헌 거를 설치해 놓고 온도를 체크해 봤을 때 온도 제대로 나오면 아, 내가 설치 잘했구나 하는 거 여러분이 알 수 있잖아요. 그 고객님이 아, 별로 안 시원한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볼 때도 이거 이렇다, 새 거 설치할 때 온도가 이런데 지금 이 정도 나온다, 이 정도면 아주 정상적인 거다라고 얘기해 줄 수도 있는 거고. 뭐 얼마 전에 이거 제가 요 삼성 기본형 벽걸이를 몇 대 팔아봤는데 어떤 고객님이 이걸 여쭤보시더라고요. 이렇게 얘는 왜 설정 온도가 계속 표시가 되냐고. <laughs> 네, 진짜로 설정 온도가 계속 표시되네요. 네. 뭐 기계에 이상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얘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. 시, 실온 센서가 있을 텐데 실온이 표시가 안 되네요. 요거는 한번 저도 설명서를 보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작업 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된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열로 나와서, 예. 예, 여러분들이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저 호스 바꿨어요. 이제 얇은 거는 특별한 경우 아니면 안 쓸 거고요. 예. 여기는 이제 장을 하나 놓을 거라 이 뒤에는 안 보이는 부분이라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고, 이 뒤에 저기 있어도 유트랩 약간 잡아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예.